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2024년 8월에 매각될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2023 타경의 8473으로 조천읍 대흘리의 창고물건입니다. 타운하우스 내 오래된 목조 건물로 건물 상태가 양호하진 않지만 토지가 개별 등기인 물건은 계획관리 지역에 창고로 되어 있는 점, 그리고 도로가 군유지라는 점에서 눈길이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건의 2차 매각은 8월 6일 1억 6,900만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27016으로 애월읍 고내리의 대지물건입니다. 애월 해안도로의 영구조망 바다뷰라는 장점의 토지이나 지분 매각인 만큼 대출에 관해서도 잘 준비하신 후 입찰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물건의 2차 매각은 8월 6일 4억 4,300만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6354로 애월읍 유수암리의 근린주택입니다. 감정금액에서 거의 30%까지 떨어진 물건은 외부 모습과 실내 모습에 많이 차이가 있을 듯한데요. 관리되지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입 후에 어느 정도의 추가 비용은 감안하셔야 될 듯합니다. 물건의 4차 매각은 8월 13일 1억 4,600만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9964로 한경면 고산리의 주택물건입니다. 게스트하우스로 사용됐던 물건은 넓은 마당을 갖추고 2차선에 접도되어 있지만 위치적인 면에서는 너무나 외떨어져 있기 때문에 활용도에 따라서 판단하는 가치가 달라질 듯합니다. 물건의 3차 매각은 8월 13일 3억 6,706만 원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22936으로 남원읍 위미리의 주택물건입니다. 바다를 친구 삼는 올레길에 가까우면서 바다뷰를 품은 물건들은 짓담한 건물들이기 때문에 매입 후에 들어가야 되는 비용 등에서 적지 않은 만큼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 입찰하셔야만 합니다. 1번 물건은 8월 20일 5억 1,311만 8천 원으로 예정돼 있으며 2번 물건은 8월 20일 7억 1,130만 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26822로 남원읍 위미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일주동로에서 가까우면서도 380평이 넘는 토지 면적과 100평이 넘는 건물인데요. 12억이라는 감정가에서 30%까지 떨어진 만큼 이번 매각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물건의 4차 매각은 8월 20일 4억 1,587만 8천 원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3 타경의 9599로 안덕면 사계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산방산뷰를 갖고 있는 타운하우스 내 물건은 눈길을 끌 만큼 깔끔하고 좋아 보이지만 사실 주변에 거주자가 많지 않아 보이는 썰렁한 느낌을 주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물건의 3차 매각은 8월 27일 2억 5,353만 4천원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2024 타경의 20050으로 애월읍 고성리 주택물건입니다. 공항과 제주시의 접근성에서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나 날씨와 시간에 따라서 나는 심한 냄새로 인해 잊혀지지 않는 위치의 물건이기도 합니다. 물건의 4차 매각은 8월 27일 1억 4,650만원가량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이외에 매각 예정 물건들로는 서귀포시 서호동의 주택, 조천읍 교래리의 주택물건, 서귀포시 대포동의 빌라 물건, 제주시 건입동의 단독주택, 표선면 가시리의 주택이 8월에 매각될 예정입니다. 영상에 대한 꾸준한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불어 8월 14일과 18일 제주와 서울에서 부동산 사기 예방법에 대한 강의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신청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